예, 아빠가 쌓은 시간이
조용.
예, 인싸하프로 하프로입니다. 지금 현장 나와 있고, 하프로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작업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얘가 지금 구축 빌라인데 이쪽에 세면대가 있고 저희 양변기, 여기가 샤워기인데 샤워기 쪽에 배수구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바닥을 판 다음에 이렇게 부속을 써서 이런 형식으로 올리면 됩니다. 뭐 이런 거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하실 거예요. 설비하시는 분들은. 이렇게 해서 올려서 하고, 이쪽에 이제 벽돌을 한 줄을 쌓아서 우리가 흔히 뭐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선반이라고 하지만 흔히 다 젠다이라고 하거든요. 젠다이. 젠다이 쌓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참고적으로 저도 어떻게 보면 일반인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<laughs> 그래도 젠다이 쌓는 거 어떻게 쌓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론 벽돌 쌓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, 저 사람 뭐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대략 이렇게 쌓으면 됩니다. 먼저 첫 단을 쌓기 전에 대략 밑밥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. 밑밥을 주고 이쪽에 밥을 이렇게 줘서 이렇게 밀어요. 민 다음에 이런 형식으로 벽에 붙여서 쌓는 거기 때문에 큰 기술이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건 이런 형식으로 한 장씩 놓으면 됩니다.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을 올릴 때는 엇갈려서 쌓는 거예요, 통상. 그럼 이런 냉가망치로 이런 형식으로 깨면 돼요. 두 번째 장 할 때 이 밥을 넣어줘야 되겠죠? 제가 하면서 하니까 깜빡했네요. 밥을 이런 형식으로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두 번째 장 이렇게 쌓으면 돼요. 이런 형식으로 반복적으로 해서 저 끝까지 쌓으면 됩니다. 간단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장을 쌓을 때 보면 첫 번째 장보다 두 번째 장을 맞추려면, 예를 들어서 폭풍을 맞추려면 얘가 좀 더 나와야 되겠죠. 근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. 타일에서 어느 정도 맞추니까 그냥 벽에 맞춰서 기대서 쌓는 게 좋습니다. 일단 하프로 생각이에요. 지금까지 경험상. 제가 이 젠다이 뭐 한두 번 쌓아보지는 않고 많이 쌓아봤어요. 지금까지 인테리어 하면서. 그래서 못하지 않습니다. 물론 벽돌 기술자가 봤을 때는 우스울 수도 있지만 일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 비해서는 못하진 않아요. 뭐 이거 쌓는데 얼마 안 걸립니다. 생각보다. 나중에 시간 잡아먹는 게 이런 배관들 할 때 똥가리 잘라 넣는다고 시간이 잡아먹는 거예요.
지금 보면 배수 구멍이 여기가 옛날 거라서 여기서 이쪽으로 연결됐고, 저희가 벽돌을 이렇게 놓으면 지금 나중에 얘가 좀 가려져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은 나중에 최대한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옆 세워서 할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옆 세워서 공간을 좀 적게 먹기 위해서 그 위로부터는 또 반듯하게 다시 쌀 거예요. 공간 때문에 그래요. 이게 다 머리 써서 하는 거예요, 이거. 여기는 양변기가 들어가니까 이 공간 여기에서 여기까지 벽돌이 안 붙은 상태에서는 320 정도, 타일이 안 붙은 상태에서는 320 정도 필요하니까 그 부분 고려해서 요 라인까지만 쌓겠습니다. 구조적으로 힘을 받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젠다이는 솔직히 대충 쌓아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막 밥까지 일일이 하나하나 넣어서 안 쌓아도 되지만 통상적으로 그냥 하프로 성격상 그냥 이렇게 쌉니다. 그래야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냥 조적공이 아닙니다. 벽돌 쌓는 분들이 봤을 때 우습겠지만 전 조적공이 아니니까 조적공이 아니다라는 기준에서 보면 그래도 당연히 못하는 건 아니겠죠. 밥을 좀 많이 줘야 되겠네요. 수평을 맞추려면. 작은 거 하나 잘라야 되겠네. 그냥 요만하게 들어가죠? 그치. 세라피스 한 통 됐는데 지금 거의 다 썼어요. 한 통을. 지금 시간으로 지금 촬영한 지 얼마 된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뭐 별로 안 걸리죠, 쌓는데. 근데 요런 데 맞춰 먹을 때 시간이 다 걸려요. 자, 이제 밥을 다 썼기 때문에 거의 다 써서 요 마지막 밥 쓰고 촬영은 이제 그만하고 나중에 뭐 이어서 하든 뭐 하든 편집은 알아서 할 예정입니다. 자, 촬영하시는 분 봤을 때 어때요? 일반인이 쌓는 것 같죠?
일반인도 누구나 할 수 있다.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다. 누구나. 아닌가? 못하나? 조금 있다가 한번 해보세요.
네.
먼저 여기 밥을 놔야지.
밥을 넣어.
두껍게 놔야.
그래요? 밥이 다 흘리는데 이거 어떡해요?
그렇게 해서 가.
이렇게 해서 이거를
수준이 안 맞잖아. 지금 밥을 첫단 많이 써서 수준을 맞춰야 돼. 네. 아니야. 스타일도가 뒤에가 높아서 그래, 뒤에가.
아,
뒤에 있고, 앞에가 좀 얘가, 진짜.
그냥 얘가 낮은 거예요?
얘가 낮아서 그래.
아,
자, 일반인이 쌌는데, 지금 3분 넘게 쌌는데, 3장째 쌓고 있어.
월. 완전 처음이잖아요.
예, 싸우면 금방 실력이 늡니다.
딱 될 것 같은데?
다음. 이런 건 그냥, 이렇게 해, 그냥.
아, 아, 아니, 너무 좁다, 씨.
자, 네. 일반인이 싸우면 젠다이 쌓는 것도 하루 종일 걸리겠죠. 자, 밥 뜨는 것부터 이게 다 흘린다.
안 흘리는 법 있어요?
네. 이렇게 흘리는 거.
잠깐 줘보면, 한 알려주면 밥을 이렇게 뜬 다음에 여기 이렇게 놔.
아예. 네. 네.
여기 놨지?
네.
넣고 뒤쪽에서 한번 이렇게 문지르고 앞에서 한번 문질러.
네.
그 다음에 가운데를 문지르고 뒤쪽 한번 문지르고 앞에 문지르고 가운데 문지르고.
아, 아까 가운데 만들라는 게.
예.
오케이.
그런 예, 오늘 날이 더워서 촬영하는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카메라만 들고 있어도 엄청 덥네요. 예, 아빠가 쌓은 시간이,
조용.
아빠는 몇 장 쌓은지 세기도 힘든데 너는 <laughs> 둘, 넷, 다섯 장. 다섯 장 반 쌓았어. 어?
아니, 이 정도면 거의 전문가랑 일반인 차이죠.
난 전문가가 아니야. 일반인이야.
아니, 그러게요.
난 일반인이야.
가운데. 아, 모르겠어. 맞는지도.
하고 밑에.